이 컨텐츠를 제가 좀 만들려고 했던 좀 계기가, 어, 제가 지금 영상 프로덕션에서 영상 제작하고 있는데 일이 좀 많이 없을 때 내가 좋아하는 영화를 가지고 좀 컨텐츠를 해보자. 그래서 이렇게 카메라를 틀었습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 뒤에 보시면은 제가 좀 나름대로 좀 디피를 했는데 여기 옛날 오디오 인켈 <laughs> 요것도 갖다 놓고, 예, 지금 작동은 안 돼요. 그 다음에 엘피판도 있고 비디오 테이프들. 그 다음에 여기 뒤에 뭐 잘 안 보이실 텐데, 아이고, 요거 하나. 아, 예, 요거 보시면은 키노라는 영화 잡지인데 다른 영화 잡지에 비해서 아, 이게 깊이가 좀 남달랐어요. 아주 전문적이고 아주 밀도 있게 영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그런 잡지였었어요. 제가 영화 공부한다고 잡지를 좀 많이 사놨었거든요. 그 당시에 나왔던 시네 이십일이나 로드쇼, 스크린 뭐 이런 거보다 훨씬 깊이가 있었어요. 그래서 키노를 좋아했어요. 저는. 사람들 좀 어려워서 많이 안 봤는데, 예, 이런 키노. 이 표지가 이게 영화 사이코, 예, 히치콕 감독의 사이코라는 작품 그 표지입니다. 예, 안소니 퍼킨스 이 배우죠. 예. 아, 아, 그래서 히치콕, 손치콕. 제가 이제 닉네임이 손치콕인데 히치콕 감독을 좋아해가지고 한번 따라해봤습니다. <laughs> 예, 그런 키노. 저기 옛날 카세트, 어, 데크도 있고요. 제가 좋아하는 펄픽션, 쿠엔틴 타란티노 감독, 매트릭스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히치콕 시리즈가 쭉 있죠. 현기증, 새, 이창, 뭐 여러 가지. 여기 영혼본색, 어, 일, 이 편 있고요. 아, 파고. 그 다음에 바통 핑크, 밀로스 크로시. 딱 세 개 같이 있네. 어. <laughs> 이거 코엔, 코엔 형제 영화. 제가 진짜 좋아하는 감독입니다. 노인을 위한 나라는 없다. 그 영화 아시죠? 그 감독의 이게 옛날 작품들. 아, 그리고 여기, 아, 육식동물이라고 있는데, 예, 김기영 감독님. 어, 뭐랄까, 위대한 감독? 아주 독특한 감독님이죠. 약간 좀 영화가 그로테스크하고 독특해요. 뭐, 제목들도 그렇고, 화녀, 하녀, 뭐, 살인나비를 쫓는, 어, 살인나비를 쫓는, 뭐, 어, 아무튼.
김기영 감독님을 사랑하는 감독님이 있어요. 후대 봉준호 감독님, 박찬욱 감독님, 그리고 김지운 감독님. 김기영 감독님을 너무 사랑한다고 아주 대놓고 인터뷰에서 말씀하셨던 적이 있어요. 봉준호 감독이 약간 김기영 감독님에 대한 존경의 표시로 어, 많은 것들을 좀 오마주했죠. 어, 최근에 기생충이라는 작품에서 거기 보시면 뭐 끝없이 이어지는 계단이라든지 지하실, 그 밑에 근세가 있던 지하실 장면이라든가, 예, 그런 모티브들이 어, 김기영 감독님의 영화에 거의 항상 나옵니다. 그 존경의 의미로 그런 것들을 오마주하지 않았나 생각이 좀 들어요.